집에서 출발. 기술인간.
세요.
아깝네. 아, 여러분 벌써 날이 많이 어두워졌네요. 어, 원래 계획은 나와서 일정을 마치고 아이패드 프로로 어떻게 일하는지 보여드릴 계획. 근데 지금 아이패드 프로로는 할 수 없는 일이 생겨서 사무실로 돌아가고 있어요. 여기서 여러분께 중요한 교훈을 하나 드릴 수 있게 되었네요. 아이패드 프로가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모든 일을 할 수는 없습니다. 저는 일단 그러면은 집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집에 도착. 전에 아이패드 세대를 넣었던 파우치긴 한데 평소에 제가 아이패드 프로를 들고 다닐 때, 일을 하러 다닐 때 세팅이 그대로 들어있어요. 파우치에 뭐가 들어있는지는, 예, 안녕하세요. 기술을 사랑하는 기술인간 여러분, 하박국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 일하러 나갈 때 사용하는 아이패드 프로 세팅에 대해 공개합니다. 어, 이 파우치 안에 모두 들어있는데요. 일단은 이 파우치 안에 들어있는 물건을 모두 꺼내볼까요? 일단 당연히 아이패드 프로, 블루투스 키보드, 스탠드, 애플 펜슬, SD 카드 리더기입니다. 그리고 이 파우치까지 함께요. 주변에 파우치를 물어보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이 파우치는 독일에서 구입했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우버 뻥이고요. 국내 제품이에요. 언더컨스트사의 오피스 파우치 화이트 버전입니다. 어, 저는 텀블벅에서 크라우드 펀딩 할 때 구입했어요. 공사 현장 보면은 건축물 외벽에 설치되는 피브이씨 메쉬망이라는 게 있어요. 메쉬가 바로 그 피브이씨 메쉬망인데요. 어, 이 소재와 목재 건축물 현장 벽면에 부착하는 타이벡이라는 재질이 있거든요. 메쉬 안에 있는 게 바로 그 타이벡이라는 재질이고요. 이 둘을 이용해서 만든 파우치입니다. 아이패드 전용으로 나온 파우치는 아니에요. 말 그대로 오피스 파우치인데요. 저는 제가 가진 액세서리를 넣기 딱 적당해서 이 파우치를 쓰고 있어요. 안에 있는 주머니에 애플 펜슬, 레코더, 카메라 배터리 같은 그 외 작은 액세서리를 넣기도 좋고요. 어, 장점은 가볍고 튼튼하고 그리고 좀 멋있다는 거? 단점은 화이트라 좀 때가 잘 타고요. 때는 지우려면 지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블루투스 키보드입니다. 제가 쓰는 게 아이패드 프로 구 점 칠인데요. 이후 십 점 오 인치를 낸 이후로 그 쓰기 불편한 폭의 스마트 키보드를 꼽았을 만큼 구 점 칠용 스마트 키보드는 좀 쓰기 많이 불편해요. 그리고 정말 비싸죠. 어, 그리고 저는 일자목 때문에 바닥에 닿는 화면을 보는 게 너무 힘들고 목에 부담이 가서 블루투스 키보드를 쓰고 있습니다. 아이패드 프로에 맞는 블루투스 키보드를 찾느라 정말 고생했는데요. 지금은 Kanex 멀티싱크 접이식 키보드를 쓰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굉장히 가볍고 크기도 작고, 어, 충전하기도 편해요. 뭐 이름처럼 멀티 페어링이 되기도 하고요. 어, function 키를 누른 채로 Z, X, C, V까지 어, 총 네 개의 기기에 멀티 페어링을 할 수 있어요. 솔직히 얇은 만큼 키감은 사실 이렇게 좋지는 않아요. 가끔 꾹 누르지 않으면 키가 좀 안 눌러지기도 하고요. 어, 이 키보드의 가장 큰 장점은 한영전환 키가 있다는 거예요. 어, 이상하게 맥은 그 command space로 한영전환을 하잖아요. 근데 아이패드는 command space를 누르면 검색창으로 가요. 어, 대신 Caps Lock으로 한영전환을 할 수도 있긴 한데 저는 잘 일단 손이 안 가고 Caps Lock을 쓰려면 꾹 눌러야 하니 더 불편하더라고요. 애플 펜슬 슬리브는 FRTMA, 이걸 뭐라 읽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어, 여기서 magnet sleeve와 어, 캡 홀더를 구입해 같이 쓰고 있어요. 그 서피스 프로 포를 제가 여기저기서 정말 많이 욕했는데 아, 그래도 편했던 거는 펜을 본체에 착 부착해 쓸 수 있다는 거였거든요. 애플 펜슬은 그게 안 되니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아이폰도 애플워치의 호출 기능을 이용하지 않으면 못 찾는 제게 아이펜슬 캡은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물건이고요. 생각보다 잘 안, 안, 안 잃어버려지네요. 색상도 제가 들고 다니는 파우치랑 잘 어울리고 굉장히 만족하며 쓰고 있어요. 이 자석 부분이 톡 튀어나와서 애플 정품 슬리브에는 이게 들어가지 않는 단점이 있긴 한데 뭐 억지로 구겨 넣으면 들어가기는 합니다. 자석 때문에 오히려 굉장히 잡을 때 그립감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 다음 제가 쓰는 물건은 Callia 스탠드입니다. 스탠드를 따로 들고 다니는 게 좀 귀찮은 일이죠. 뭐 스탠드 역할을 하는 케이스가 따로 있기도 하고요. 어, 그럼에도 제가 이 스탠드를 쓰는 이유는 어, 다양한 각도에서 확실하게 고정이 된다는 점이에요. 그냥 세우기, 조금 눕히기, 거의 눕히기. 애플 펜슬을 사용할 때 눕혀놓은 채로 아이패드를 사용하는 것보다 약간 각도가 있는 게 편하잖아요. 그 와콤 태블릿 쓰는 것처럼. 스탠드가 있는 아이패드 케이스는 이때 불안한 경우가 많거든요. Callia 스탠드는 받침에 고무 같은 게 덧대어 있어서 고정이 잘 돼요. 무게도 정말 가볍고 심지어는 가격도 싸요. 케이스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굉장히 저렴한 티피유 케이스를 샀었거든요. 그냥 그게 제일 편하고 싸고 뭐 간편하고, 그리고 파우치를 쓰기 때문에 그렇게 뭐 케이스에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고요. 그러다 최근에 GARchak 케이스를 구입해서 쓰고 있어요. 어, 이미 액정이 박살난 아이폰 세븐을 보면서 아이패드까지 이 꼴이 될 수 있다는 공포감 때문에 그냥 쓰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어, 근데 저는 이 GARchak 밴드에 손을 넣어서 쓰는 것보다 그냥 한 손으로 쓰는 게 훨씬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잡고 쓰는데 떨어뜨린 적이 거의 없거든요. 근데 뭐 손가락 힘이 약하시거나 이동을 하면서 쓸 일이 많으신 분들은 충분히 쓸만한 것 같아요. 일단 굉장히 가볍고 정말 안전하다는 기분이 들어요. 그리고 이렇게 들고 있으면 약간 팔레트 같지 않나요? SD 카드 리더 기능은 모르실 분이 없을 테니까 자세하게 설명하지 않을게요. 저는 램이 이 기가인 구 점 칠 인치 아이패드라서 동영상 편집은 하지 않고 라이트룸으로 사진 편집을 할 때 주로 써요. 아이오에스 십이 업데이트 이후에 속도가 빨라져서 일단 전보다 굉장히 많이 쓸만해졌고요. 아이패드 프로만 이용해서 라이트룸으로 사진 편집을 할 때 굉장히 편한 워크플로우가 있거든요. 어, 이건 나중에 제가 따로 콘텐츠로 만들어 보여드릴게요. 오늘 소개한 제품 외에도 소개하고 싶은 액세서리가 많아요. 이런 거라든지요. 뭔지 아시겠나요? 인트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 아이패드 프로로 모든 일을 하기에는 무리가 있어요. 멀티태스킹이나 마우스 조작이 필요한 일들 같은 경우는 아이패드 프로로 아직은 좀 많이 버겁죠.
하지만 조금의 불편을 감수한다면은 아이패드 프로로도 거의 대부분의 일을 할 수 있을 만큼 아이패드 프로의 성능은 막강합니다. 특히 두꺼운 전공책을 들고 다니거나 필기할 일이 많은 대학생의 경우는 아이패드 프로는 정말 가볍고 편한 도구죠. 제가 전에 애플 시월 루머 총정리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창의성이라는 면에서 새로운 생산성을 제안하고 있기도 하고요. 앞으로도 계속 아이패드를 창의적이고 생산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어, 당신이 기술인간이라면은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